내 남친만 저렇게 안 입으면 돼요. 진짜 싫어요.
여자들이 좋아하는 겨울 남친 룩은 무엇인가에 대해서 알아볼 예정입니다.
부담스럽지가 않은 코디.
그냥 평범하게 데이트할 것 같은. 근데 좋아요.
살짝 too much함이 느껴져요.
부자 오빠 같아.
증권가시다 저분. 목도리 포인트가 너무 마음에 들어요.
나를 위해 조금 더 신경 써준 느낌.
진짜 무난하다. 길거리에 10명 중에 8명은 그러고 다닐 것 같은 룩.
맞아요.
워커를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.
내 남친만 저렇게 안 입으면 돼요.
남친 스타일.
저는 그냥 보자마자 반했어요.
내 스타일이다.
핏도 너무 좋아요.
이거 삽니다.
떡볶이 코트를 입을 거면 캐주얼해라.
무난하게 괜찮다?
30대가 조금 어려 보이려고 노력했다?
왜 떡볶이 코트를 입었지? 카라가 너무 다 과해요.
깔끔하고 아, 내 남친은 그냥 계속 저렇게 입고 왔으면 좋겠다.
진짜 싫어요. 구준표 같아요.
어딜 들어가서 코트를 벗더라도 과하지 않겠다.